신성 모독자, 믿음이 없는 자를 기다리는 끔찍한 운명을 곧 맛보리라.
별로 어려운 일 같지 않은데.
전진. 확실하십니까? 맡겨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다음은
단독 작전 맞습니까? 식은
중상인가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문제 없음. 뭐라고요? 명령을 수행합니다. 말씀하십시오. 바라던 바입니다. 확인했습니다. 라자. 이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전진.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자, 가.
확실하십니까? 뭐라고요?
좋았어. 자, 기지를 세우고 작전을 실행하자. 유물을 가져와야지.
전진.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단독 작전.
적의 수가 프로토스 병력을 훨씬 넘어섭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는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자, 우리 계획은 저그가 이 동네를 집어삼키기 전에 먼저 유물을 차지하는 거다.
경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 쪽으로 프로토스 추적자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어이, 저놈! 새로 보여줄 게 있다네. 불곰이야. 아주 무지막지한 놈들이지.
자, 스완, 실험을 하기에 좋은 때는 아닌 것 같은데요.
건설로봇 뭔 소리야? 딱 좋은 기회인데. 이놈들이랑 추적자랑 맞붙여보면 알 거라고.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동합니다.
연구 완료.
확실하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경고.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계속하시죠.
전진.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불 켜드릴까요? 통구이로 만들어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바라던 바입니다. 이동합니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알았다, 오버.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
연료 채웠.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단독 작전 맞습니까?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에이, 깜짝이야. 라자. 예, 예. 가자. 뭔 일 있어요? 네네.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전진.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전진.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연구 완료.
작별인 말해보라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네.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후방 지원 대기 중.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뭔 일 있어요? 갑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네네. 시키면 해야죠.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계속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자, 남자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마음대로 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시키면 해.
작전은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나쁘지 않은데.
뭐라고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단독 작전 맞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남자답게.
확실하시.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말씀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말씀하십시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주십시오.
무슨 일인가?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확실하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이씨고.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의사가 왔습니다.
자, 남자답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만 믿어.
형님 나가시.
저승사.
특공대 나가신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관이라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상인가요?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어떻게 저 짐승들을 이해하지?
나만 믿어.
좀 써볼까?
자, 남자답게. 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신성 모독자. 믿음이 없는 자를 기다리는 끔찍한 운명을 곧 맛보리라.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자, 저것 때문에 고생한 보람이 있어야 할 텐데.
표본이 부족해요.
아, 그래, 뭐 일단은 건드리지 말라고, 스탠먼. 어쩌면 블랙홀로 변해 함선을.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불에는 불.
오늘 딱 걸렸어.
구워버리죠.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이다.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저그가 유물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예. 예. 예, 예, 대장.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 개시.
특공대 나가신다. 작전은 뭐지?
계속 곧 말해, 베이비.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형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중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오늘 딱 걸렸어.
예, 대장님. 네.
드디어 시작이다.
무슨 일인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뭐든 말해, 베이비.
의사가 왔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형님 나가시.
자, 남자.
뭐든 말해, 베이비. 안 될 것.
부르셨나요?
계속하시죠.
의사가 왔습니다.
힘 좀 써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자, 말해보라고.
확실하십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이러고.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고.
오늘 딱 걸렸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이러고 그냥 가.
무슨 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 나가시. 나.
수행할 수 없습니다.
이건 뭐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남자답게.
의사가 왔습니다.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유물을 가져올 사람들을 보냈네.
할 일은 끝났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당신 실력을 잊고 있었군, 짐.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없을 거야.
캐리건.